예, 일단 한번 <clears throat> 운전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파워를 켜고요. 예. 그 기계마다 좀 다른데, 그래서 그 작동하는 법을 이거 운반하시는 분한테 좀 알려줘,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parking brake가 되어 있는데, 여기 자동차처럼 parking brake 이걸 끄고요. 그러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인데, 요거는 이제 throttle이라 choke를 거북이 모양이 이제 천천히, 이게 이제 이쪽으로 하면 이제 파워가 더 세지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얘기하시기에 이 choke를 거북이 모양 low로 놓고 이 stable을 이용을 해서 파워를 이렇게 주는 게 더 편하다. <clears throat> 급격하게 그 엔진 스피드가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요 버튼이 이제 이 버켓을 위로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위로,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이렇게 왼쪽 위, 이렇게 왼쪽으로 올리면은 좀 저 버켓이 이제 좀 위로 올라가고요. 저렇게 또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요. 그래서 지금 흙을 하나 담았고요. 그리고 저 이쪽 왼쪽에 있는 버튼이 바로 이제 <clears throat> 무빙. 그래서 이제 뒤로 갈 때는 이제 혼을 여기 지금 끝에 부분은 이렇게 보이는데, 이 혼을 한 번씩 눌러주고서 뒤에 있는 사람이 안전하게 그 경고를 알 수 있도록. 예. <clears throat> 어떤 바켓은 뒤로 후진할 때마다 계속 혼이 울리는 바켓도 있습니다. 예. 예, 그건 좀 더 안전하겠죠. 예, 요거는 이제 그런 기계이 아니라 직접 혼을 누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지금 뒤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흙을 한번 다 먹고요. 3, 3. 예, 좀 내리고. 예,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저쪽에 있는 할머니가 이제 혼소리를 듣고 멈추시네요. 장비마다 이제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바퀴 달린 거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진흙이 만약에 비가 오게 되면은 진흙 같은 게 많이 형성이 될 것 같아 갖고서 이제 벨트 형식으로 장비를 지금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 이제 흙을 좀 drop을 시키려고 합니다.
내려볼게요. 다시 또 한 1시간 정도 작업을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 왕초보 운전이네요. 막 흔들리고 요동치고 난리 났습니다. 뭐 그래도 그래서 한 번씩 털어주더라고요. 흙이 너무 많이 담으면 움직일 때 도로에다 흙을 깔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많이 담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나중에 청소하기가 상당히 불편하다고. 예. 그래서 예, 확 내려가네요. <laughs> 아직도 좀 부드럽게 작업해야 되는데 이 범퍼가 있는 데는 천천히 내려가는 게 나중에 버켓에서 흙이 떨어지지 않게 도로에 저거 나중에 다 제가 청소해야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저쪽 사이드로 한번 가겠습니다.
저쪽에 있는 insulation을 예, 안전벨트가 푸르니까 바로 parking brake가 들어오네요. 예, 안전벨트는 내리고, 예, 일단은 잠깐 내려가서. Would you mind the lean the insulation over here?
What's that?
Would you mind this insulation, this house, the leaned over this here? Just a little.
Oh, that's fine, yeah.
Yeah. Thanks. 집사님 여기 작업해야 돼. 여기 parking 못해. 저쪽. 이쪽 사이드에다 놔도 될 것 같아. 여기다. 여기나 저쪽.
그 수방 저게 되면은 덥진 않아?
에? 에?
여기 수방 저기가 있어가지고.
아, 상관없어. 뭐 여기 있을 거니까. 저쪽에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는 뭐 그 사람들 많이 안 쓰니까. 예. 근데 반대로 놓으세요.
여기로 들어가 버리면 어때? 여기로 들어가면 어때, 여기로?
아, 여기 애들, 이쪽 애들 여기 들어올 수도 들어오세요, 그냥. 예, 나중에 들어왔다가 빼주면 되니까.
여기서 놔두지.
아.